안녕하십니까, 미티어입니다. 이제 오늘은 Hotfind-S 소프트웨어 설치 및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선 처음에는 저희 satir.co.kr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이렇게 Hotfind-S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원가입하셔서 이제 다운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운을 받으신 다음에는 이제 천천히 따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운을 받으시면 이렇게 두 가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럼 우선 이 두 가지를 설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설치가 완료가 됐으면은 이제 윈도우 검색창에 고급 시작 옵션 변경을 검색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다시 시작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뭔가 뜰 텐데, 그럼 여기서 문제 해결, 그리고 고급 옵션, 그리고 시작 설정 눌러주신 다음에 똑같이 다시 시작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뭔가 새로운 창이 뜰 텐데, 여기서는 이제 키보드 자판 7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우선 이렇게 컴퓨터가 다시 켜지면은 이제 이 USB 선을 통해서 이제 Hotfind-S랑 PC랑 연결을 해줍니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윈도우 검색창에 가셔서 장치 관리자를 검색해줍니다. 그러면 보시면은 이렇게 기타 장치에 EasyUSB라고 새로 생겼을 텐데, 여기 보시면 이제 기타 장치에 EasyUSB라고 새로 생겼을 텐데, 이걸 우클릭하신 다음에 업데이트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컴퓨터에서 드라이버 소프트웨어 검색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찾아보기에서는 이제 내 PC 그리고 로컬 디스크 C, 그 다음 프로그램 파일 두 번째 걸로 눌러주시고, 그 다음 SATIR 밑에 있는 drivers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드라이버가 설치가 되면서 이런 창이 하나 뜰 텐데, 그럼 여기서 이 두 번째 설치합니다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설치가 완료가 됐고, 그럼 이제 아까 다운받았던 이제 fever screening 시스템 소프트웨어를 실행시켜줍니다. 그러면 이제 무슨 창이 뜨면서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일 텐데, 그래서 다 꺼주시고, 그 다음 로그인 해주시고, 다음 밑에 세팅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신 다음에 커넥션은 USB를 해주시고 모델은 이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뭔가 또 파일을 넣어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아까 Hotfind-S 파일에 같이 들어가 있던 460으로 시작하는 이 폴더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Apply를 눌러주시고 소프트웨어를 껐다가 다시 켜줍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까처럼 세팅 들어가시고 우선 시스템에서 우선 첫 번째 거에서 방사율을 0.98로 해주시고 거리는 한 3m 정도 해줍니다. 그리고 이 parity는 1번 아이언으로 해주신 다음에 Apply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올 텐데, 이제 온도를 재려면은 우선 이렇게 뭔가 구역을 정해서 온도를 재는 형식이라서 여기 툴에 있는 이 네모 칸을 이용해서 구역을 설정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온도가 나오긴 하는데 너무 글씨가 작아서 제가 좀 잘 보이게끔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설정해 주시고 그리고 Apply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걸로 저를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람 기능을 알려드릴 건데, 아까처럼 이렇게 툴에 보시면은 이렇게 맨 끝에 알람 세팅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알람 울릴 온도를 설정해 주시고, 그리고 러닝 알람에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 우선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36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Apply 꼭 눌러주시고 밑에 있는 이 눈 모양의 스타트를 눌러줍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알람이 울리게 되고, 이제 알람이 울리면서 이제 사진과 이제 체온 데이터가 저장이 되는데, 우선 이 창에서 이제 Apply 옆에 있는 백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열화상 사진과 실화상 사진이 동시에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온도도 같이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더 자세하게 보시고 싶으시면 여기 작게 이렇게 디테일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저장된 폴더와 온도 그리고 날짜와 시간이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Hotfind-S 소프트웨어 설치 및 설정 방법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